아직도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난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 아직도
8구장 드래프트 이걸 적고요.
너의 모습이 보여 아직도
실행하지 않으려고 이걸 종이컵밖에 안 돼요. 그냥 자녀가 이런 이제
너의 온기를 느껴 오늘도
식당 같은 거 갈 때도
난 너의 시간 안에 살았죠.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곳에 네가 있어.
되는 사람들. 너무 어둡지도 않고 너무 밝지도 않은.
그래 어떤가요 그대, 어떤가요 그대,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대. 길가에 덩그러니 놓여진 저 의자 위에도 물을 마시려 무심코 집어든 유리잔 안에도 너를 바라보기 위해 마주한 그 거울 속에도 귓가에 살며시 내려앉은 음악 속에도 네가 있어. 어떡하죠 이제, 어떡하죠 이제. 그댄 지웠을 텐데 어떡하죠 이젠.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호그와트 엔터테인먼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여기는 곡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설명해줄 레번클로 기숙사의 김지연,
김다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녹음, 믹싱, 그리고 마스터링에 대해서 소개할 슬리데린 기숙사의 김예령입니다.
너무 낯선 너의 등장이 평소답지 않은 눈빛이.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리핀도르 기숙사의 김혜민, 유소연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저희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미래와 기술에 대해 말씀드릴 푸풀푸풀 기숙사의 김재선, 유지용입니다.
성지환, 반갑습니다.
가요 그대 길가에 덩그러니 놓여진 저 의자 위에도 물을 마시려 무심코 집어든 유리잔 안에도 나를 바라보기 위해 마주한 그 거울 속에도 귓가에 살며시 내려앉은 음악 속에도 네가 있어. 어떡하죠 이젠, 어떡하죠 이젠. 그대는 지웠을 텐데 어떡하죠 이젠. 우리 어떡하죠 이젠. 어떡하죠 이젠. 그리움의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와 자꾸 눈시울이 붉어져. 어떡하죠 이젠. 그리움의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와 자꾸만 가슴이 미어져. 어떡하죠 이젠.
청년취업 아카데미를 통해 막연하게 관심만 있었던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대해 잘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단기 C반 친구들 정말 고생 많았고 과제를 하면서 그만큼 많이 얻어갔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1조 친구들 언젠가 다시 사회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 단톡방 나가지 마. 다들 꽃길 걷길.
단기 C반 친구들 3개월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우리 연봉 2조 과제 하느라 수고 너무 많았고, 과제도 많았는데 다 시간 짬내서 만나서 열심히 해줘서 너무 고맙고, 원어스 분들 <laughs> 데뷔 축하드리고 여한웅 너무 잘생겼어요. <laughs> 그리고 마마무를 못 봐서 너무 아쉽고요. 맛있는 커피를 싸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이런 좋은 수업을 듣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그 어디에서도 배울 수 없었던 것들을 배울 수 있는 정말 뜻깊고 소중한 시간이었고요. 다들 꼭 좋은 곳에서 원하는 곳 취업했으면 좋겠고, 우리 3조 너무 고생했고, 정말 고생했고, <laughs> 고생했어.
4조 친구들 반갑습니다. 4조 조장 김범입니다. 일단은 진짜 내일이면은 이제 진짜 끝나네요. 되게 3개월이라는 짧으면서도 긴 시간 동안 정말 저희가 많은 거를 했는데 내일이면 끝난다고 <laughs> 생각하니까 굉장히 아쉬운 마음이 굉장히 크게 들어옵니다. 저희 3개월 동안 다들 많은 과제들 진행하느라 정말 수고 많았고 밤새느라고도 수고 많았고 정말 수고 많았다는 얘기 해주고 싶고, 부족한 조장 잘 따라와줘서 정말 고맙다라는 얘기도 같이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4조, 회사조, 그리고 아이온 엔터테인먼트 가족, 이 인연이 여기서 끝나지 않고 나중에 저희가 또 사회에 나가서 또 어쩌면 같은 필드에서 일하게 되면 또 이제 얼굴 자주 보게 될 것 같은데 그때까지도 인연 이어가는 저희 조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아이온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지부장분들, 그리고 부장님, 팀장님, 사원분들 진짜 나중에 진짜 이렇게 회사 하나 차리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시 한번 말해서 3개월 동안 정말 다들 수고 많으셨고 다음에 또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쿡방 나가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수고했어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청년취업아카데미 단기C반 반장 변건우.
저는 B반 반장 김경수입니다.
저희가 마지막에서야 이렇게 영상으로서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저희가 여러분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 영상 편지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일단 저희 청년취업아카데미 B반, C반 여러분 모두 짧으면 짧고 길면 길었던 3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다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또 행복했습니다. <laughs> 청년취업아카데미 여러분, B반, C반 사랑합니다. 이거 사랑합니다.
네, 윤영준이고요. 네, 반갑습니다. 짧은 시간 저희가 수업을 하면서 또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저는 음악적인 부분들, 여러 가지 음악적 지식들, 아니면 음악적 상식들을 알려드렸는데 그 좀 어려운 부분들도 충분히 있었을 것 같고요. 또 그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알 수 있는 건 또 아니어서 제가 말하는 것이나 설명하는 것들이 바로바로 이해는 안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기억하고 계속해서 음악을 들으면서 또 여러분들 주위에 있는 환경들 안에서 그것들을 계속 생각하면 이 시간에 배운 것들이 그냥 없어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제가 수업 시간에 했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소비자의 입장과 이 생산자의 입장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정말 생산자로 오실 분들이라면 그 소비자의 감성으로 음악 듣는 거나 아니면 그런 매체를 접하는 그런 태도들을 생산자 입장으로 바꾸는 연습을 지금부터 하고 훈련하다 보면 좋은 또 직장에 들어가셔서 일을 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한 3개월 정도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아직 뭐 여러분들한테 드려야 될 내용도 많고 한데 벌써 끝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앞으로 뭐 머지않아 분명히 이제 음악산업계에 여러분들이 종사하시게 될 텐데 멋진 선후배로 꼭 다시 만나게 되기를 기대하고요. 화이팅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단기 학생 여러분, 최양래입니다. 여러분 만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또 이렇게 며칠 있으면은 과정과 함께 이제 이별을 하게 됐네요. 오늘 아침에 저도 운전을 하고 여기 오면서 여러분들 만날 날이 며칠 안 남았구나 생각을 하니까 좀 우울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또 사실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과정에서 열심히 하신 만큼 저는 좋은 결과가 바로 바로 올 거라고 저는 믿어요. 왜냐면 저는 밖에서 또 저희 업계 분들 만날 때도 여러분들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너무 준비가 잘 된 훌륭한 인재들이 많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 신입들을 좀 많이 좀 뽑아주시고 이렇게 채용의 기회도 좀 많이 넓혀주시면 분명히 회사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로 발전할 거다라고 저도 믿고 있어요. 하여튼 여러분, 이번에 단기 또 마지막 과정이라고 하네요. 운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쨌든 단기였지만 알차게 공부했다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항상 마지막 멘트는 이렇게 끝내거든요. 필드에서 봅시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 청취자 여러분, 어색하게 인사드리네요. RBW 원영 부장입니다. 석 달 동안 여러분들 고생 참 많았어요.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제작이라는 것들을 좀 알려주고 싶어서 좀 열심히 또 노력했는데, 여러분들도 너무도 열정적인 그런 모습에 중간중간 솔직히 정말 놀랬고 감동적인 순간도 있었고, 막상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니까 오히려 제가 더 아쉬운 부분이 더 큽니다. 예. 어서 빨리 여러분들을 필드에서 보고 싶어요. 필드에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 그리고 후배로서 활동을 하는 모습, 일하는 모습, 그리고 같이 필드에서 또 모여서 술 한잔 기울이면서 같이 회사욕하면서 그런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문화의 힘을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앞으로 한국 엔터계 그리고 문화를 뒤흔들 인재로서 정말 큰 인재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그동안 너무 강의 부족하지만 들어줘서 감사하고 열심히 따라와줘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